마태복음 오 장 일 절 그래서 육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주신 복을 누리는 인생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 걸 보셨나요? 영화를? 보셨어요? 한 번도 안 보셨어요? 오징어 게임을 한 번도 안 보셨어요? 대단들 하십니다. 어, 저도 그렇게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 그 영향력이나 파급력에 대해서는 듣고 있었지만 직접 그 오징어 게임을 시청할 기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연히 어떻게 이번에 기회가 돼서 제가 오징어 게임 이제 투가 나왔는데 이를 제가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게임의 내용은 다 아시죠? 그 영화의 내용은 다 아십니까? 아, 모르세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난 또 이렇게 황당한 것도 처음이네요. 이게 이제 돈이 필요한 사람들을 모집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백오십 명이 모여요. 그리고 이 사백오십 명 중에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사백오십육억을 가지고 갑니다. 근데 게임의 내용이 제가 어렸을 때 하던 게임이에요. 이 오징어 게임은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엄청 많이 했거든요. 옷도 많이 찢어지고. 근데 거기 보면 이제 오징어 게임에 뭐가 있냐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또 뭐 줄다리기도 하고 뭐 구슬치기도 하고 뭐, 뭐 설탕 달고나 뽑기도 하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게임이 질 때마다 죽어요. 그러니까 탈락이 그냥 탈락이 아니라 그냥 죽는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누구냐면 이정재 배우인데, 그래서 그 사람이 사백오십육억을 다 가지고 갑니다. 근데 이 사람도 돈이 필요해서 그 게임에 참가를 했는데 막상 자신이 얻은 이 돈의 대가가 사람들의 생명의 대가라고 생각하니 돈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좀 자신의 그 후배의 어머니, 또 정말 자신과 같이 끝까지 게임을 했던 그 사람의 동생을 돕는 일에 그 돈을 조금 쓰고 이 사백오십육억을 전혀 사용하지 못해요. 그런데 영화가 이제 끝이 나죠. 그러니까 아무리 돈이 귀하다 하더라도 이 생명의 가치보다 귀한 것은 아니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좀 엉뚱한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엉뚱한 생각을 했냐면, 나에게 사백오십육억이 생기면 어떻게 할까? 여러분 사백오십육억이 생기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하경 형제는?
일단 은행에 넣어놓고 이자 많이 먹고 살겠습니다.
아이고, 가장 현실적인 대답인데, 저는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 사백오십육억이 생기면 가장 먼저 아, 교회 빚을 갚아야 되겠다, 이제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마땅히 이제 그 뒤에 생각해 보니까 돈의 액수가 너무 크니까 마땅히 쓸 데가 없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저에게, 저에게 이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내가 사백오십육억이 생기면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이억씩 줬으면 좋겠다.
아멘.
아, 아니, 왜냐하면, <laughs> 왜냐하면 제가 우리 성도님들 형편을 다 아니까 그냥 성도들한테 그냥 이억씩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생각이 들이게 아비의 마음이. 내가 왜냐 우리 성도들의 형편을 알고 우리 성도들과 이야기하면서 제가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정말 돈이 많으면 이럴 때 그냥 탁 돈을 좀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정말로 많습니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시겠구나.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영생의 복을 누렸습니다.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의 유업으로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영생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이 순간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마음이 오늘 산상설교에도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 앉으시니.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 앉으셨습니다. 그래서 보통 산상설교라고 합니다. 이 산상설교는 오 장부터 칠 장까지 기록되어진데 주 주제가 하나님의 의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 하면 팔복에 대한 설교입니다. 아니 그 많고 많은 주제 중에서 왜 예수님께서 굳이 여덟 가지 복에 대한 설교로 이 설교를 시작하셨느냐라는 거죠. 그만큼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모여서 설교를 듣는 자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설교를 듣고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했던 겁니다. 팔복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가장 간절했기 때문에 그 복에 대한 설교를 시작하신 겁니다. 팔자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팔자. 제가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사람이 타고난 운수라는 의미입니다. 팔자. 그러니까 사람들 무슨 이야기를 할 때 일이 안 되면 아, 이게 다 팔자야, 팔자. 내가 그렇게 팔자를 타고난 거야 라고 이야기를 쉽게 합니다. 뭐 지나친 운명론자가 아니라면 이 팔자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그렇게 부정적인 의미는 또 아닌 겁니다. 왜 우리가 이 팔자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해석해 보면 이 팔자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찌 보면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예수 믿을 팔자를 가지고 타고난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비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 얻은 성도들에게 있어 이 팔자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고 누구를 만나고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든지 간에 그건 팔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섭리였고 여기까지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 저는 예수 믿는 성도들은 부자가 될 팔자를 타고난 자들인 것입니다. 아니 근데 우리는 이미 부자예요. 왜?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땅이 뭐 강남에 있겠죠. 얼마인지는 제가 관심도 없겠지. 뭐 한 평에 뭐 안양도 요즘에 뭐 막 평당 막 오천, 육천 이러는데 뭐 한 평에 십억 대면 뭐, 뭐 가장 비싼 땅 아닐까요? 한 평에 십억. 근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그와 비교가 되겠습니까? 길이 다 금길인데 어마어마한 큰 유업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복을 얻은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지금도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베푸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하여 바른 길을 잘 판단하고 결정하고 선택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축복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 부자이며 또한 그러한 사람에게 어떠한 축복이 임하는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라고 하였습니다. 가난의 헬라어 원어는 프토코스입니다. 프토코스. 그런데 이 가난, 프토코스라고 하는 헬라어가 어떨 때 사용하냐면 그냥 어느 정도의 가난을 의미할 때는 헬라어를 사용하지 않아요. 프토코스를. 그럼 어떨 때 사용하느냐? 절대 빈곤에 빠져서 누군가가 이 사람을 도와주지 아니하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을 때 프토코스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빈곤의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이 프토코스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용합니다. 근데 헬라어가 여기 사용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 그러니까 심령이 너무 절대적으로 빈곤해서 내가 이 심령의 굴레로부터 벗어날 수 없을 때 이러한 사람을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심령이 가난한 사람, 정말 내가 마음속에 어떤 심령의 절대적 빈곤으로 인해서 빠져나가지 못하는 것이 어떻게 복이 있다라는 것이, 것일까요? 예를 들면요, 절대적인 우울감, 절대적인 불안감, 절대적인 절망, 절대적인 낙심에 빠져 있습니다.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내가 우울감과 절망과 어떤 이 감정적 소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벗어나려고 노-, 몸부림치면 칠수록 늪에 빠지는 것처럼 더 큰 우울감과 좌절감에 빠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에게 천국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죠. 그래서 여긴 우리에게 영적인 눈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 저는 이제 목사로서 많은 사람들을 상대합니다. 다양한 분들을 상대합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을 상담하면서 어, 확신하는 것은 이 세상에 문제 없는 사람이 없고 고통 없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어떤 고, 고, 고통이나 문제 총량 법칙이 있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냥 동등하게 똑같은 그 고난이나 고통의 문제를 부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가정이든지 그냥 끝까지 평안한 가정도 없습니다. 제가 상담해 본 결과 수 거의 뭐 해본 천 명 이상은 제가 상담해 보지 않았을까요? 해보면.
근데 하루는요, 제가 이제 한 이십 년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제가 이제 그 청년을 담당하고 이제 교회학교에서 근무할 때 한 구역장님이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모르는 분이 아니라 제가 잘 아는 구역장님이셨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심각한 문제로 목사님도 조용한 데 가서 목사님과 일대일 상담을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해서 이제 상담을 시작합니다. 근데 그분이 딱 앉자마자 첫 번째 하시는 말씀이 아, 목사님 저 죽고 싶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아, 제가 알기로는 그분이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여유가 있고 뭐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아니 왜 갑자기 내 앞에서 죽고 싶다라고 하는 말씀을 저렇게 하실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한번 자초지종을 말씀해 보세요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그분의 따님은 알고 딸은 잘 알거든요. 청년이었기 때문에 잘 압니다. 똑똑하고 아주 그냥 공부도 잘하고 해서 그냥 모범생이었고 또 좋은 학교를 다니고 해서 제가 그 딸을 아는데 그 위에 오빠가 있다는 걸 제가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오빠가 어떤 상태인지를 잘 몰랐습니다. 근데 보니까 지금이야 여러분 은둔형 외톨이라고 하는 문제가 사회적인 현상으로 대두가 됐지 이십 년 전에는 그런 문제가 별로 없었거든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들이 고등학교 때 왕따를 당했는데 충격을 받고 학교를 자퇴했다는 겁니다. 검정고시를 통해서 대학교에 진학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학교를 자퇴했는데 그때부터 방에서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 남편은 사업을 하는데 좀 아들과 대화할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아, 아들을 그냥 윽박지르고 뭐 포기한 자식이라는 도 이야기하면서 그냥 아들의 얼굴조차 보지 않으려고 하니까 이 부자 간의 갈등도 너무 심해진 겁니다. 그 상황에서 이 구역장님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중재해보려고 노력해도 안 되니까 이게 우울증에 빠진 겁니다. 저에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우울증에 빠졌다. 저는 그분이 우울증에 빠질 거라고 또 빠진 사람이라고 전혀 생각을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정말 완벽했기 때문에. 근데 저 답답한 것은 제가 그분을 위해서 해줄 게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아이고, 구역장 제가 죄송한데 제가 구역장을 위해서 해드릴 것이 없습니다. 근데 해드릴 것은 한 가지가 있는데 그냥 속상하면, 왜냐하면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디 가서 창피해서 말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 아들 문제를, 집안 문제를. 그러니까 구역장님이 정말 속상하면 저에게 찾아오셔서 그냥 다 쏟아놓고 가세요. 제가 그걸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부탁을 하는데 꼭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가지만 좀 실천해 주십시오. 첫 번째는 그 아들의 방문 앞에서 정말 아들이 듣지 않아도 자그마한 소리라도 그 아들을 위해서 매일 방문 앞에서 삼십 분씩 이상씩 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구역장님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그 눌린 마음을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서 그 마음의 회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구역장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한 달, 두 달 이제 시간이 흘러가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오셔서 저에게 속상한 이야기를 하시고 또 제가 또 위로해드리고 이렇게 해서 한 시간이 흘렀는데 한 세 달쯤 되니까 좀 얼굴빛이 바뀌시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그때가, 그때 제가 이제 마침 전주로 발령이 나서 전주로 내려가게 됐고 또 계속 전화 통화를 하면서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는데 저에게 전화가 온 겁니다. 목사님 감사하다고. 우리 아들이 결국 이제 바, 방에서 나오게 됐고 자기 아버지 회사에 다니면서 이제 일상생활로 돌아가게 됐다고. 지금 부자관계도 좋아지고 너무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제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라고, 그래서 오히려 이러한 문제가 자기에게 복이 되었다라고 저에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고 하고 해서 누구나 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천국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권입니다. 이 공간의 개념이 아닙니다. 땅의 개념이 아니라 천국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요즘에 여러분 리더십을 이야기할 때요. 리더십을 이야기할 때 예전에는 무슨 종의 리더십, 섬김의 리더십을 강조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떤 관계에 있어서 리더십의 핵심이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근데 요즘에 리더십에서 다루는 문제는 셀프 리더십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스스로 자기를 다스릴 줄 아는 리더자만이 주변을 다스릴 수 있다라고 해서 셀프 리더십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성품의 변화와 어떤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릴 수 있는 그 리더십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문제를 만나고 환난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면 어찌 우리가 불안해하지 않겠습니까? 어찌 슬퍼하지 않겠습니까? 어찌 낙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고 해서 누구나 다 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심령이 가난하다고 해서 누구나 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고 축복을 받느냐? 심령의 가난한 가운데 불안과 두려움과 낙심과 우울 가운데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더욱더 은혜의 자리에 나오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할 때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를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넘겨주세요. 읽습니다. 시작. 욕심이 많은 자는 다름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심령이 가난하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천국의 능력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풍족해 되는 축복이 반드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당하는 그 심적인 어려움이 인생의 불행이나 인생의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누구든지 잠시 잠깐 슬퍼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우울해할 수도 있습니다. 목회자도 예외는 아니에요. 목회자도 똑같습니다. 뭐 낙심할 수도 있고 슬퍼할 수도 있고 절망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의 자리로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심령의 가난함을 통해서 하늘의 문을 여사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령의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믿음 안에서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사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오 절 사 절 우리 피피티 좀 올려주세요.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애통, 몹시 슬퍼하고 가슴 아파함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단계를 뛰어넘는, 그야말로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이 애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 무안, 무안공항에 있었던 그 제주항공 사건, 거기서 여러분 갑자기 사랑하는 가족들 잃은 자들의 마음이 애통입니다. 애통. 가슴이 찢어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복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당하는 것이 어떻게 복입니까? 저주지요. 그렇지 않아요? 너무 슬픔을, 슬픈 일을 당해서 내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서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복입니까? 저주지요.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러한 사람들 앞에 나가면, 성도들 앞에 나가면 아이고 하나님의 복이 임할 것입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라고 말을 못합니다. 왜? 너무 아픈데, 너무 슬픈데, 너무 낙심이 되는데 이게 어떻게 복이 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씀하셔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단수가 있습니다. 왜 복이 있는가? 하나님의 위로가 임한다라는 겁니다. 위로라고 하는 헬라어 원어는 파라칼레오입니다. 파라는 옆에서입니다. 옆에. 옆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옆으로 하나님이 곁으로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겁니다. 애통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다? 애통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것이 또 얼마나 큰 축복이겠는가? 또 이런 우리가 의문이 들지 않겠습니까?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죠. 에브라임 산지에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근데 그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부인이 둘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한나, 둘째는 브닌나였습니다. 근데 이 엘가나는 한나를 더 사랑했어요. 근데 문제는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고 엘가나, 어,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브닌나라고 하는 여인은 악한 여인입니다. 그 한나가 아이가 없는 것을 알면 그 마음으로 위로를 해주고 또 마음으로 염려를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그 아이 없는 것을 막 저주한 거죠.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음, 자녀의 출산은 하나님의 축복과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자녀를 출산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다, 이렇게 사람들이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로 인해서 이런 브닌나가 한나를 힘들게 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마음속에 얼마나 큰 애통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화를 남편인 엘가나에게 쏟아놓았습니다. 근데 아무 소용이 없어요. 마음은 너무 아픈데 그 마음 아픈 것이 해소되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한나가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그 애통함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십시오. 나에게 아들을 주십시오. 그래서 나의 원통함과 애통함을 좀 해결해 주십시오. 내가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삭도도 되지 아니하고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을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평범한 아들이 아니라 정말 사무엘이라고 하는 위대하고 뛰어난 그 인물을, 아들을 그에게 허락하여 주신 거죠. 애통하는 마음이 있었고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가 생각하고 기대하는 것보다 더 큰 선물을 허락하여 주신 겁니다. 저는 이 애통이라고 하는 그 마음을 아, 누구보다 많이 경험했습니다. 특히 요 근래 그 한 코로나를 겪으면서 오 년 동안 우리 권사님 두 분 떠나보내고, 또 우리 장로님이자 저희 장인어른 신 떠나보내고, 또 제 동생 둘 떠나보내고 하면서 야, 애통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특히 애통이라고 하는 마음을 절실히 경험했던 것이 어느 순간이냐면, 제 동생이 갑자기 금요기도회 전에 머리가 아프다고 형 나 좀 병원으로 좀 데리고 달라고 해서 병원으로 갔는데 병원에서 뇌출혈이라는 진단을 받고 급히 수술을 해야 한다라고 해서 밤 아홉 시쯤 수술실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사가 위급하니까 빨리 수술해야 된다고. 그래서 들어갔어요. 그 수술실 앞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수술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그 수술실 앞에 한 사람도 없고 그냥 어두캄캄한데 그냥 수술실 앞에 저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동생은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 위험하다라고 이야기를 들었고 또 들어가 수술을 하는데 참 그 애통, 가슴이 찢어진다라고 하는 그 애통의 마음을 제가 그때 경험했습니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지 모르겠어요. 제가 거기서 막 전전긍긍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정말 마음이 찢어진다라고 하는 그 애통하는 마음을 제가 그때 경험했습니다. 그때요, 그 수술실 앞에서 정말 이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터치하심을 제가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위로를 제가 느꼈습니다. 어떻게 할지 모를 때 그 제 마음을 만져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통해서 무엇을 경험했느냐? 아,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동생의 장례를 통해서 또 애통했죠. 근데 그 애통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통해서 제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끝까지 저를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마음의 위로를 부어주셨습니다. 전 그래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지식이 아니라 제 체험을 통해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몹시 슬퍼하고 가슴이 아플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겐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너무 슬퍼요. 너무 탄식이 나옵니다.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그럴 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이 찢어질 듯한 고통의 마음 속에서도 나를 위로하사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애통 가운데 하나님의 신령한 위로가 임하게 하여 주사 이 세상을 믿음으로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어 줄 수 있고 여러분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전할 수 있는 실제적인 믿음의 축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삶의 모든 원동력이 마음에서부터 비롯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결국 행복도 우리의 마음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느냐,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행복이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여행을 갔습니다. 친구 두 사람이 함께 여행을 갔습니다. 이 주간의 일정이 거의 끝나갈 무렵 이제 집으로 돌아갈 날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한 친구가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고, 이제 좋은 시간 다 가고 이틀밖에 안 남았네. 아이고, 이제 돌아가면 직장 생활을 해야 되고, 아이고, 그냥 모든 것이 또 귀찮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친구에게 있어 남은 이틀은 정말 괴롭고 힘든 날이 될 겁니다. 다른 친구는 전혀 다르게 해석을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고, 이틀씩이나 남았으니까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을 더 부지런히 보고 돌아다녀서 여행을 잘 마무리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고 열심을 다해서 또 여행을 합니다. 누가 행복한 여행으로 마무리했을까요? 두 번째 친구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먹기에 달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팔복 가운데 두 가지를 먼저 말씀하십죠. 심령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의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성도님들이 새해를 시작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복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이천이십오 년도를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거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마음속에 우울과 낙심과 절망과 슬픔과 여러 가지 갈등의 마음이 생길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채워주심과 하나님의 해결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당한 슬픔으로 인하여 마음이 찢어질 정도로 아프지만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애통을 통해서 우리는 더 성장하고 성숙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스스로가 아, 정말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사랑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복이 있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